안녕하세요. 동네점집 에디터 D입니다. 이윤들 띠는 어떤 띠이신가요? 띠는 자신이 태어난 해의 수 동물을 의미하고 자신이 해당되는 띠에 따라 나의 운세, 성격, 운명, 재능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띠에도 궁합이 있다는 점 알고 계신가요? 지난번에 영상에서 알아본 용띠, 뱀띠, 말띠, 양띠에 이어 오늘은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재미로 알아보는 띠별 성격과 띠별로 정말 안 맞는 상극인 띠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지난번 영상에서 십이지신, 삼합, 상극에 대한 설명을 모두 확인하신 이윤이들께서는 아래 타임라인을 이용하셔서 원하는 설명으로 이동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십이간지라고도 불리는 십이지신에 대하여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지신의 순서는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열두 마리의 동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주에서 열두 동물은 원의 일정한 방위를 대표하며 원에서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세 동물은 가장 좋은 조합을 나타내어 이 조합을 삼합이라고 합니다. 띠의 삼합에는 신자진, 사유축, 인오술, 해묘미 이렇게 네 개의 삼합이 이루어지며 삼합과 반대로 원에서 서로 정반대의 위치에 있는 동물은 얼굴조차 마주하기 싫어하는 불화의 관계로 상극이라고 봅니다. 그럼 이제 띠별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재치를 지닌 사람으로 영리하고 융통성이 좋으며 복잡한 문제를 쉽게 풀기도 하며 배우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천성적으로 다재다능한 원숭이띠는 지능이 좋고 놀라운 기억력의 소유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기심이 많은 성향으로 어느 분야든 한 번쯤은 시도해보는 성격입니다. 또한 아주 사교적인 성격으로 변화에 쉽게 적응하며 남을 즐겁게 해주는 화술을 지녔습니다. 쾌활하고 지략이 풍부하여 지적하지 않아도 일을 잘 처리하는 독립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개성적이고 독창적인 성격의 원숭이띠는 타고난 전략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쥐띠, 용띠, 양띠, 개띠, 말띠, 소띠, 돼지띠, 닭띠와 서로 필요로 하는 관계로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뱀띠는 원숭이띠처럼 지혜롭고 똑같이 의심이 많은 성격이라 완전히 화합할 수 없고 호랑이띠를 만나면 원숭이띠가 계속 호랑이띠를 괴롭혀 친해지기 힘들 것입니다.
원숭이띠와 상극인 띠는 호랑이띠이며 조화를 이루는 띠는 쥐띠, 용띠입니다. 두 번째, 닭띠. 닭띠는 자기 확신이 강하여 보수적이고 고집이 있습니다. 특출난 자질 중 단정하고 정확하며 체계적이라 결단력이 있습니다. 곧은 성품을 지녔으며 민첩하고 날카로우며 솔직합니다. 토론과 논쟁을 좋아하는 성향으로 닭띠는 완벽주의자가 많습니다. 새벽녘의 인시, 해지는 시간에 유시에 태어난 닭띠는 떠들썩한 성격이 대부분이지만 밤 시간에 술시, 해시에 태어난 닭띠는 정반대의 진지한 성향으로 완벽함을 추구하는 성격의 닭띠가 많습니다. 닭띠는 성공하고자 하는 무한한 추진력을 지니고 있어 부정적인 상황이라도 깨어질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자영업에 아주 적합합니다. 닭띠는 지혜롭고 객관적인 뱀띠와 잘 어울리며 소띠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용띠, 호랑이띠, 양띠, 원숭이띠, 돼지띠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친근감이 부족한 닭띠는 쥐띠와 갈등이 생길 수 있으며 회피 성향이 있는 토끼띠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닭띠와 상극인 띠는 토끼띠이며 조화를 이루는 띠는 소띠, 뱀띠입니다. 세 번째, 개띠. 개띠는 열두 띠 중 가장 바람직한 띠로 정직하고 지적이며 일관적입니다. 충성심이 강하여 정의와 공정함에 대한 강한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기차고 매력적인 성향을 지닌 분들이 많아 일반적으로 상냥하고 평등심을 지니고 있어 타협할 줄 알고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책임의식이 강합니다. 자신의 이익보다 다른 사람의 이익을 위하여 신경을 써주는 편이 대다수이며 쉽게 배신하지 않는 성향입니다. 자신이 옳을 때 고집을 굽히지 않으며 자신이 옳다는 명분이 있다면 용감하게 앞장서서 나섭니다. 개띠는 정의의 상징으로서 책임감에 대해 매우 진지한 사람으로 자신의 보금자리를 공격해올 때 자신을 흥분시키는 일이 발생하게 하면 난폭해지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개띠는 호랑이띠, 토끼띠, 말띠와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고 쥐띠, 뱀띠, 원숭이띠, 돼지띠, 개띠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닭띠와는 서로 이해하기 어려운 사이이며 용띠와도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개띠와 상극은 용띠이며 조화를 이루는 띠는 호랑이띠, 말띠입니다.
네 번째, 돼지띠. 돼지띠는 정직하고 솔직하며 단순하고 매우 강인한 성향을 타고났습니다. 너그러운 돼지띠는 신중하게 움직이며 한 가지 일을 꾸준하게 밀고 나가는 성향입니다. 자신의 동기를 숨기는 일이 없고 순진하고 순수하며 베풀기를 좋아합니다. 악의 없는 돼지띠는 사기꾼이 가장 좋아하는 희생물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돼지띠는 성질이 급할 때도 있지만 대부분 침착하고 이해심이 넓어 남의 편의를 잘 봐주며 자신의 동료들에게도 선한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돼지띠는 침착하고 총명한 토끼띠, 양띠 외에도 호랑이띠와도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쥐띠, 소띠, 용띠, 말띠, 닭띠, 개띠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뱀띠와 원숭이띠와는 갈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돼지띠와 상극은 뱀띠이며 조화를 이루는 띠는 토끼띠, 양띠입니다. 오늘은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의 띠별 성격 및 관계를 알아보았습니다. 띠에 해당되는 특징을 기준으로 하여 각각 띠별로 성향이 맞는지 안 맞는지 말씀드린 부분이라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는 점 참고하셔서 재미로 봐주세요. 상대방과의 궁합이 궁금하신가요? 고민거리, 궁금한 내용, 어디서 말 못하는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동네 점집에 오신 선생님들께 상담을 진행해보세요. 한결 마음이 편안해지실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이웃님들에게 오늘 이야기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동네점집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